후 조의 최신 패밀리 룩이 적용된 소형 SUV 올뉴2008 GT 라인 알리 르는 라디에이터 그립 이 가로 디자인 이고 주간 주행 등옆 안개 등이 빠진다. 사진 오세성 환경닷컴 기자. 푸조이 대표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인 2008이 6년 만에 새롭게 돌아왔다. 지난 2014년 국내 출시된 1세대 2008은 수입 소형 SUV 시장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기를 얻은 바 있다. 사자를 상징하는 부조이 2세대 완전 변경 풀체인지 모델인 올뉴 2008은 확연히 더 강력해졌다. 사자 송곳니를 형상화한 전면부 디자인은 더 매서워졌고 기능과 성능은 최첨단에 맞게 진화했다. 그러면서도 가격은 수입차라는 점을 감안할 때 3천만원 초반대로 저렴하다. 푸조가 왜 올뉴 2008로 과거의 영광을 되찾겠다고 공언했는지 그 자신감이 엿보였다. 지난 4일 경기 하남시 스타필드 하남에서 가평군 제이드가든까지 왕복 약 113km를 올뉴 2008 알리루와 GT라인 트림 디젤 모델로 시승했다. 폭우가 쏟아지는 가운데 직접 만나본 올뉴 2008은 최신 패밀리룩을 적용하면서 이전 모델에 비해 덩치가 부쩍 커지고 보다 날렵해진 인상을 가지고 있었다. 올뉴 2008의 전장 전폭 전고는 4,300억 1 7 7 m 만1 5 5 0 m m 로 이전 모델에 비해 전장은 1 4 0 m m 전폭은 3 0 m m 증가했다. 동급 국산차와 비교하면 현대차의 코나보다 약간 크고 기아차 셀토스보다 약간 작은 수준이다. PSA 그룹의 차세대 공용화 플랫폼 CMP를 적용하면서 크기가 대폭 커졌는데 초고장력 강판 열간성 형광 알루미늄 등을 사용하면서 무게는 이전 모델 대비 30kg 이상 줄였다. 특히 CMP 플랫폼에 차량 하부에 배터리가 위치하는 전기차의 특성이 반영되면서 디젤 모델의 경우 배터리 공간만큼 실내 공간이 낮아졌다. 운전자 시야는 세단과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가 됐고 차량의 무게중심이 낮아지면서 주행 안정성도 개선됐다. 공식 수입원인 한불모터스는 이전 모델보다 전고가 낮아졌지만 디젤 모델의 경우 배터리 공간을 승객석으로 활용하면서 무게 중심이 낮아지고 머리 공간도 넓어졌다고 설명했다. 올뉴 2008 GT 라인 오른쪽과 알리르 전면 모습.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 방향과 안개 등 투톤 컬러 적용 여부에 차이가 있다. 외관 디자인은 사자를 형상화한 투조의 최신 디자인이 적용됐다. 전면부에는 사자의 송곳니를 의미하는 LED 주간주행 등 DRL이 자리잡았고 라디에이터 그릴 크기는 더욱 커졌다. 보닛 중앙에는 2008 엠블럼도 자리 잡았다. 측면은 삼각형 캐릭터 라인지 강인한 인상을 주며, 후면부에는 수평으로 뻗은 검은색 패널에 사자의 발톱을 형상화한 풀 LED 3D 리어램프가 탑재됐다. T라인에는 투톤 디자인과 안개 등이 추가로 적용된다. 운전석의 앉자, 푸조이 3D 아이코핏 인테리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다. 이 효과를 내는 계기판인 3D 인스트루먼트 클러스터는 운전자의 눈높이나 바라보는 각도가 달라져도 다양한 정보를 선명하게 전달했다. 상단부와 하단부가 잘린 부조이 콤팩트 스티어링 휠은 계기판을 가리지 않으면서도 더욱 역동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해줬고, 사용 빈도가 높은 기능들이 담긴 토글 스위치는 전투기 조종석 디자인을 연상시켰다. 센터페시아 하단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도 자리 잡았다. 충전기 테두리가 약간 높게 올라온 덕에 급감속이나 선회를 하는 경우에도 끊기지 않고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GT 라인에는 앰비언트 라이트와 프레임리스 룸미러, 하드레더 시트 등이 추가됐다. 어느 각도에서 봐도 선명한 3D 인스트루먼트 클러스터, GT라인 실내 위와 알리로 실내의 뒷좌석 모습, 사진 오세성 환경닷컴 기자 수치상 올뉴 2008의 동력 성능은 뛰어난 편이 아니었지만 주행에서 불편함을 느끼기도 어려웠다. 2008 디젤 모델은 1.5L 블루 HDI 엔진과 EAT8 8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최고 출력 130마력, 최대 토크 30kgm의 동력 성능을 발휘한다. 높지 않은 성능이지만 8단 변속기가 효율을 끌어올린 덕에 실용 영역인 1,750rpm에서 최대 토크를 발휘해 날렵한 주행감을 선보였다. 안전 편의 사양도 한층 개선됐다. 차선 이탈 방지 어시스트 LKA, 액티브 세이프티 브레이크 ASBS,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DAA 등이 기본 적용됐고 GT 라인에는 스톱앤 고 기능이 더해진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차로 중앙 유지 LPA, 오토 하이빔 어시스트 등이 추가됐다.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조작부가 스티어링 휠에 가려 보이지 않는 점은 여전했다. 차량에 익숙해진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 부분이지만 익숙해지기까지는 불편이 뒤따르는 부분이다. 올뉴 2008 엠블럼과 독을 스위치 트렁크 공간 양쪽으로 USB 포트가 달린 무선 충전기. 사진 한불 모터스 차로 중앙 유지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을 활용한 반자율 주행의 경우 기대 이상이었다. 최근 출시되는 차량들은 미국 자동차 공학회 SAE 기준 레벨 2에서 2.5 수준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 직선 위주의 고속도로에서 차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앞차와 간격을 두고 달릴 수 있는 정도인데 램프 구간과 같이 급한 곡선을 그리는 도로에서는 차선을 제대로 인식 유지하지 못한다. 하지만 올뉴 2008의 경우 램프 구간에서도 스티어링 휠을 크게 돌리며 차선을 인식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가격도 상당한 경쟁력을 갖췄다. 올뉴2008 디젤 모델 가격은 알리르 3,248만원, GT라인 3,545만원으로 책정됐다. 지난 2015년 2008 펠리네스 알리르 가격이 2,980만원, 보다 상급인 펠리넬 가격이 3,090만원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약 5년이 지나며, 물가가 오르고 다양한 첨단 기능이 추가됐음에도 가격 인상은 최소화된 것으로 볼수 있다. 고급 국산 초형 SUV의 풀옵션 모델과도 큰 차이가 없는 가격이다. 시승 과정에서 연비는 공인연비와 동일한 17. 1km를 기록했다. 차급을 감안할 때 앞좌석에서는 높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지만 소형 SUV의 한계를 드러내되 뒷좌석 공간은 다소 비좁았다. 평균적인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레그룸이 다소 부족했고 등받이 각도가 서 있는 편이었다. 뒷좌석의 팔걸이와 컵홀더가 없고. 창문이 모두 열리지 않는다는 점도 장거리 운행에서는 감점 요소가 된다. 오세성한경닷컴 기자 sesung@환경.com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오픈에 환경